안녕하세요. INFORNEER입니다. 어, 오늘은 어, BMW 오 시리즈 오이공아이 어, 럭셔리 모델의 어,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 하신 분이 있다면 어, 밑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제가 한 한 달 전에 BMW Korea에서 메일을, 편지를 하나 받았습니다. 그래서 열어봤더니 어, 리콜 공지라고 통지라고 돼 있어서 깜짝 놀랐었는데요. 내용을 봤더니 뭐 telematic 관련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또 자세히 읽어봤더니 어, 긴급 콜 관련 문자 메시지 전송. 어, 그래서 제가 문의를 해봤더니 음, 이 차가 지금 이천이십 년형으로 출고를 했는데 어, 아마 iDrive 칠 점 영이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그 우리나라의 긴급 문자 관련된 것들을 받을 수 없게끔 어, 세팅이 되었나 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보완해주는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라고 해서 음, 근처에 BMW 센터에 전화를 했더니 뭐 한 달 후에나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 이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서 그냥 네 알겠다 그러고 이제 미루고 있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어, 경미한 접촉사고가 나서 센터에 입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센터에 입고를 했을 때, 어, 이, 이 말씀을 드렸더니 센터에서 업그레이드를 진행해 주셨습니다. 같이. 그래서 뭐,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뭐 얼마 전에 미세먼지 저감 조치가 어, 문자 메시지가 왔을 때 그런 것도 이제 차에서 받아볼 수가 있게 되었고요. 뭐 그 정도 차인가 보다 싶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어, 저 iDrive 칠 점 영의 폰트하고 레이아웃이 살짝 바뀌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 보내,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은 어, 자동주차 기능인데요. 어, 자동주차 기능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뭐 이거 뭐 테슬라도 아닌, 아닌 것이 <laughs> 어떻게 이렇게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만으로 어, 자동주차 기능이 개선이 되었는지 어, 궁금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차장에 왔고요. 주차장에서 이렇게 이제 주행을 할 거고요. 주행을 하면서 요 P 버튼, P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바뀝니다.
그러면, 어, BMW 전방에 설치된 초음파 센서로 주변에 주차가 가능한 곳을 이렇게 계속 검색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에 주차할 공간이 있다고 나오네요. 이런 메시지가 뜨면, 어, 브레이크를 밟으시고, 아, 여기서 한 가지 또 팁은, 어, 평소에 잘 쓰시지 않으신지 모르겠지만 이 오토 홀드 기능이, 이 오토 홀드 기능을 켜 있으시면 편합니다. 왜냐하면 브레이크를 한 번만 밟고 그 다음에 발을 떼면 되니까요. 발을 떼시면 되고, 전 발을 뗐습니다. 그리고 방향 지시등을 켜십시오. 자, 제가 이제 오른쪽에다가 주차를 하고 싶으니까 오른쪽 방향 지시등을, 이것도 팁인데요. 이것도 뭐, 어, 살짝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주차는, 어, 평행 주차하고 직각 주차를 선택할 수가 있게 되었는데, 어, 직각 주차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차 과정을 시작하려면 브레이크를 작동하십시오. 자, 그럼 여기서 브레이크를 살짝 다시 밟고 그 다음에 이 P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주-, 브레이크 바에서 발을 떼면은 이런 식으로 차가 알아서 운행을 합니다. 자, 제가 여기서, 어, 주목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지금 이 속도입니다. 이 핸들을 돌리는 속도와 핸들을 돌리는 속도와, 어, 지금 빈 주차 공간을 찾아가는 진입하는 속도가 확실히 좀 줄어들었습니다. 이전 버전의 자동 주차는 상당히 좀 불안하고, 어, 너무 이렇게 그 빠른 속도로 진입을 하고 핸들도 너무 빨리 돌려가지고 제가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자, 이번 버전은, 이번 버전은 그렇지 않습니다. 더 인간이 하는 것처럼 좀 부드럽게 조심스럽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어, 좀 더 자연스럽고 부드러워졌습니다. 자, 제가 지금 마지막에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어, 지난번에 제가 찍었던 영상과 마찬가지로 마지막에는 이제 그 주차 스토퍼가 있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그 꽉 부닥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 마지막 순간에서는 P에서 이 P 버튼에서 손을 살짝 놔줬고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느끼는 변화는, 자, 보시면, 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는 이렇게 차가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을 경우만, 아, 지금은 없죠. 예, 있을 경우만 이 기능이 잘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업-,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되고 나서 봐서, 나서, 나서 본 거를 이제 테스트를 해보니까 옆에 차가 없는데도 뭐 이 정도 거리를 두고 주차를 잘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어, 이렇게 옆, 왼쪽에 차가 없으면은 이 차선을 밟고 침범해가지고 이 차선을 침범해서 한 이 정도에다가 주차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좀 쓸데없는 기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차가 없는데도 어, 주차를 잘했습니다. 주차를 잘했고 뭐 이 차와 오른쪽 차의 간격도 뭐 나쁘지 않게 맞췄고요. 뭐 제가 하는 거보다 훨씬 더 패러럴하게 평행하게 아주 잘 주차를 했습니다. 뭐 이런 변화가 있어가지고 어, 제가 좀 고-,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긴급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되었고요. 네. 어, 또 좀 재밌는 점은, 음, 이런 변화를 딜러나, 아니, 그러니까 센터나 BMW Korea에서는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BMW 코리아 측에 제가 혹시 뭐 iDrive 칠 점 영이 칠 점 일로 업그레이드가 된 거냐 뭐 그런 식으로 문의를 했는데 BMW 코리아 측에서는 어, 리콜 통지를 저한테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자세한 내용은 어, 작업을 한 센터에 문의하라고 해서 제가 또 제가 작업한 BMW 센터에 문의를 했는데 센터에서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자기는 그냥 BMW 본사에서, 미-, 독일 본사에서 이거를 해야 된다 그래서 그냥 한 거밖에 없고 자세한 뭐 업-, 버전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공지된 바가 없다, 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어, 저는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비교를 해봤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런 변화들에 좀 민감한 편인데 분명히 이런 소프트웨어 변화에 따른 기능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저희 오 시리즈 고-, 오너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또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